안녕하세요. 해양수산부 해양정책과 김지현 사무관입니다. 지금 보시는 배는 인천항만공사의 항만 안내선인 에코누리호와 일신해운의 그린 아이리스호입니다. 특별할 게 없어 보이는 이 배들은 일반 선박과는 다른 비밀을 함께 갖고 있는데요. 선박 엔진을 돌리는 연료가 벙커씨유라는 기름이 아니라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라는 사실입니다. 가정의 가스레인지, 보일러에서도 많이 쓰이는 엘엔지가 최근에는 친환경 연료로 더욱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선박에도 엘엔지를 연료로 사용하는 LNG 추진 선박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LNG 추진 선박이 나온 배경에는 국제적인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엔 산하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는 선박 연료로 인한 환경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선박 연료에서 배출되는 연료의 황 함유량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황 함량이 높아 미세먼지 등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벙커 씨유를 사용하는 것이 어려워져 엘엔지를 연료로 사용하는 LNG 추진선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선박을 LNG 선박으로 바꾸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운영되는 LNG 선박은 두 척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적게는 수십억 원에서 수천억 원에 이르는 선박의 연료 체계를 바꾸는 것은 상당한 비용과 결단을 요구합니다. 좋은 모델 선박들이 나와서 안전운항이 가능하고 경제성도 있다는 확신이 서야 LNG 추진 선박으로 교체하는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래서 해양수산부는 포스코, 현대제철, 에이치라인 해운 등 관계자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LNG 추진선으로의 전환을 위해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첫째, 기존 선박보다 가격이 이십 퍼센트 비싸다는 점, 둘째, 연료 공급 체계 등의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점, 셋째, LNG 추진선의 성공적인 운항 사례가 없다는 점 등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첫째, 노후 선박을 LNG 선박으로 전환할 경우 선박 대체 보조금을 지급하고 취득세, 항만시설 이용료의 감면이라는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둘째, 항만운송사업법을 개정하여 엘엔지를 선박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등 규제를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LNG 추진선과 벙커링 분야의 선도국인 네덜란드, 싱가포르 등과 협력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국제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그 결과 국내 최초의 LNG 추진 상업용 선박인 그린 아이리스호가 탄생하여 동해항에서 광양항으로 성공적으로 운항 중에 있습니다. 그린 아이리스호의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지난 시월에는 십팔만 톤급 LNG 추진 외항선 두 척이 국내 최초로 발주되기도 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앞으로도 친환경 고효율 LNG 추진 선박이 빠르게 보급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모색하고 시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LNG 추진선을 통해 선박으로부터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고 우리나라 해운, 항만, 조선의 동반 성장을 이끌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